거울을 보는데 모공이 한두 개씩 늘어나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해주고 나면은 진짜 모공이 완전 쫀쫀하게 완전 쫙 이렇게 끌어올려진 느낌으로, 이렇게 관리를 안 했을 때 잔뜩 늘어난 모공이랑 세럼이랑 마스크로 관리를 해준 후에 모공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정말 다르죠. 뭐야? 이것도 겁나 좋네? 안녕 령둥이들, 령령입니다. 오늘은 우리 령둥이들도 제목에서부터 보고 오셨겠지만 저처럼 여름철에 진짜 잔뜩 늘어난 모공 때문에 스트레스이신 분들을 위한 제가 찾은 광명 모공 케어 루틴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모공 케어 루틴이라 해가지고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광고라고 나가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진짜 우리 령둥이들도 꼭 한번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이걸 광고를 떠나서도 정말 많은 고민이었던 이 모공 문제들을 이 루틴으로 진짜 싹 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피부 타입은 원래는 엄청나게 건조한 완전 극극극 악건성 수준이었어요. 근데 이게 어느샌가부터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도 모르게 피부 타입이 조금씩 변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수부지 타입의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셨던 령둥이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프로 다이어터로서 운동을 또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또 이제 노출의 계절이잖아요. 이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날씨도 더운데 운동을 하면서 열이 오르니까 얼굴에 피지가 진짜 미친 듯이 폭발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피지가 미친 듯이 폭발을 하면서 이제 점점 모공도 늘어나는 게 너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와, 나 진짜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약간 집착하리만큼 열심히 관리해주고 있는 게 또 모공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수부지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아무리 뭔가 베이스랑 화장을 좀 꼼꼼하게 해주고 나가도 오후만 되면은 이 기름기가 잘잘 흐르고 막 피지가 또 폭발하면서 또 속은 미친 듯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내가 모공 부자가 되어가는 게 너무너무 느껴져서 진짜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살이 빠지면 아무래도 탄력이 조금은 떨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 탄력이 좀 떨어지면서 모공의 탄력도 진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언제부턴가 이 모공이라는 거에 되게 신경을 쓰면서 굉장히 모공 관련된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해보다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속은 굉장히 건조한데 유분기가 폭발하는 수부지 타입이신 분들이나, 그리고 여름에 땀이랑 피지가 늘어나면서 모공도 같이 늘어나가지고 화장 무너짐이 고민이셨던 우리 령둥이들은 꼭꼭 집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피지가 폭발하는 여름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 모공도 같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러던 와중에 한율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테스트를 해보지 않겠냐고 이렇게 브랜드에서 제안을 주셨어요. 근데 또 이게 모공 관련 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모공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던 와중이어서, 근데 한율이 또 이제 모공 관련된 제품들을 되게 잘 만들기로 유명하잖아요. 왜냐하면 저도 기존에 한율에서 나왔던 부들밤이나 부들밤 패드 같은 거는 제가 제 돈 재산해가지고 여러 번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아, 한율에서 나오는 모공 제품이면 좀 믿을만 하겠다 싶어가지고 네, 테스트 해볼게요 하고 딱 테스트를 해봤는데 사용해보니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거 꼭 우리 령둥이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심지어 제가 사용하면서 워낙 만족도가 높았어가지고 브랜드한테 요청을 드렸어요. 이게 신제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 출시되기 전인데 저같이 이렇게 모공이 고민이신 령둥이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특히 이 여름철이라서. 그래서 우리 령둥이들께 혹시 이거 먼저 써볼 수 있게 사전 체험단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열심히 쫄라가지고 또 우리 령둥이들한테 먼저 사전 체험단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소개드릴 루틴들은 저만 효과를 본 게 아니라 사전에 체험해본 우리 령둥이들의 후기까지 제가 정말 솔직하게 들려드릴 예정이니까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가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제가 반한 이 제품이 뭐냐? 바로 이 한율의 보들 은행잎 모공핏 세럼인데요. 이게 모공을 거의 반쪽으로 줄여준다고 해가지고 반쪽 모공 세럼으로도 불리거든요. 저희가 지금 여름이 되다 보니까 피지가 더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저는 또 이제 사계절 내내 지금 삼백육십오 일 프로 다이어터로서 운동을 계속 하기 때문에 얼굴에 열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정말 피지 분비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편인데 이 피지들이 많이 올라오다 보면은 이것 때문에 트러블이 생기고 또 이 트러블이 생기면 또 짜고 그러다 보면은 또 모공이 늘어나고 이게 진짜 악순환이 반복이 돼요. 근데 제가 이 반쪽 모공 세럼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확실히 그 얼굴에 넘쳐나던 개기름이나 이런 유분기들이 싹 잡혀가지고 모공이 진짜 완전 쫙 조여지는 효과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착을 하고 아주 잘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이게 고효능 세럼이에요. 근데 보통 이렇게 저희가 고효능 세럼이라고 하면은 이 무거운 느낌을 없앨 수가 잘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름에는 손이 안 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한율 반쪽 모공 세럼은 고효능 세럼이지만 제형감이 이렇게 watery해가지고 무거운 느낌이 진짜 전혀 없어요. 저처럼 진짜 속건조는 심한데 겉에는 유분기가 막 겉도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딱 그런 수부지 타입들한테 강추하는 게 이게 촉촉함은 남으면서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통 저희가 이런 모공 케어 제품들은 결이나 탄력만 케어를 해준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사실은 모공이라는 게 결국에는 구멍이고 평면이 아니라 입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면만 관리를 해준다고 이게 줄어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지가 차있는 이 모공 속부터 겉에 결까지 함께 케어를 해줘야지 결국에 이 모공이 제대로 케어가 될 수 있는 건데 이 모공 속의 피지를 조절해가지고 작게 만들고 모공 벽은 탄력을 강화해서 늘어진 거를 좁혀주고 또 모공 결은 매끈하게 가꿔가지고 이 커진 모공을 전체적으로 줄여주는 원리예요. 이 보들 은행잎 모공 세럼이 이름처럼 은행잎 비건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흔히 은행잎이라고 하면은 은행잎 그게 뭐가 좋은 거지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도 몰랐는데 이 은행잎이라는 성분이 피지 조절에 굉장히 좋은 그런 성분이더라고요. 근데 이 은행잎에다가 저희가 흔히 탄력에 도움되는 성분으로 유명한 펩타이드를 결합을 시켜가지고 일반 펩타이드보다 무려 세 배나 강력한 모공 탄력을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을 넣어서 만들었으니까 이게 모공을 줄이는데 좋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반쪽 모공 세럼을 사용을 해주면은 여덟 시간 만에 모공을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뭐 반쪽으로 모공을 만들어준다 해서 반쪽 모공 세럼이 아니라 실제로 여덟 시간 만에 사십오 퍼센트나 모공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세럼이기 때문에 효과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해주고 나면은 진짜 모공이 완전 쫀쫀하게 완전 쫙 이렇게 끌어올려진 느낌으로 모공이 작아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 모공이 쫀쫀해지면 뭐 민낯도 민낯이지만 화장할 때가 진짜 달라요. 여름철이 되다 보니까 저도 요즘에 진짜 베이스가 막 모공에 끼고 완전 난리 부르스였거든요. 근데 이 반쪽 모공 세럼을 사용해가지고 이 모공을 확 줄여주고 나면은 당연히 끼임이나 뭉침도 없고 베이스도 찰떡같이 더 잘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더 신기하게 이게 화장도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철만 되면은 뭔가 화장이 무너지고 쉽게 번들거린다 하시는 령둥이들은 막 이 베이스 저 베이스 저 베이스 막 다 번갈아 가면서 베이스 유목민이 되지 마시고 일단 제일 먼저 모공 케어부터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령둥이들한테 또 사전 체험단 이벤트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또 제가 이렇게 우리 령둥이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그래서 그러면 언니 말고 다른 사람이 썼을 땐 또 어떤데요? 라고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몇 개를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아, 내가 좋은 제품은 다른 사람들이 썼을 때도 좋을까라는 궁금증이 정말 많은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나한테만 좋은 제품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너무너무 속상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제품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령둥이들한테 이벤트를 해보면서 이 이벤트 질문 같은 것도 제가 직접 브랜드랑 다 조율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그런 질문들인데 총 세 번에 걸쳐서 후기를 받아볼 정도로 열정을 다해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한 이벤트였거든요. 근데 우리 령둥이들이 심지어 너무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아주 그냥 어깨가 이렇게 으쓱으쓱 올라갔었는데 또 근데 체험단 뽑히신 령둥이들이 너무 감사하게도 후기를 정말 열심히 작성을 해주셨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많은 령둥이들이 후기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작성을 해주셨는데 일단 제가 정말 많이 공감이 됐었던 우리 령둥이의 후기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 소희 령둥이였는데요. 우리 소희 령둥이가 반쪽 모공 세럼 사용해보니까 어떠냐고 제가 후기를 여쭤봤는데 모공이 확실히 쫀쫀해진 느낌이고 화장을 할 때 모공에 파운데이션이 끼는 느낌이 아니라 모공을 깔끔하게 덮어주는 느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모공이 작아진 걸 느낄 수 있었다고 해주셨고 우리 소정 령둥이는 이틀 정도는 어? 피지가 올라오는 건가 뭐지 싶었는데 그 이후로는 싹 정리가 되면서 깨끗해지고 모공이 축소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피지가 정리되고 모공이 축소돼서 그런지 화장하고 나도 뜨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고 피부도 좋아 보여서 그게 굉장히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후기들을 보면서 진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모든 령둥이들이 하나같이 다 말씀해주시는 게 모공이 쫀쫀하게 쪼이는 느낌이 든다고 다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 반쪽 모공 세럼을 우리 령둥이들께 이제 체험하라고 보내드리면서 또 다른 제품을 하나를 더 보내드린 게 있는데 바로 마스크팩이거든요. 근데 이 마스크팩이 진짜 좋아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마스크팩 후기 하나를 먼저 읽어드리자면 우리 령둥이도 이 마스크가 진짜 요물인 것 같아요. 겔 마스크라서 밀착력이 너무 좋고 들뜸없이 착 잘 붙더라고요. 그리고 패드가 넉넉한 사이즈여서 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또 이 팩은 뭐냐? 바로 이 반쪽 모공 세럼과 더불어서 보들 은행잎 라인에 출시된 한율 보들 은행잎 모공핏 마스크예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 반쪽 모공 세럼으로 일 차적으로 케어를 하시고 난 다음에 나는 진짜 모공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완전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줄 거야 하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같이 사용을 해주면은 진짜 시너지가 대박인데 제가 세럼을 사용을 해보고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마스크팩을 사용해보고 뭐야? 이것도 겁나 좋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이 나비존이랑 코랑 요 이 중안부 있잖아요. 여기가 사실 모공이 진짜 가장 잘 보이는 부위들인데 요 중안부 모공을 집중적으로 줄여줄 수 있게 설계된 모공 마스크거든요. 그래서 모공을 좀 더 빨리 나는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럼이랑 약간 짝꿍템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제가 또 최근에 이제 치앙마이를 다녀왔어요. 근데 치앙마이가 미친 듯이 덥고 그리고 미친 듯이 습하더라고요. 지금이 또 우기라 가지고 미친 듯이 습해가지고 진짜 얼굴에 피지가 장난 아니고 막 모공도 저 잔뜩 늘어나가지고 다녀와서 더 열심히 케어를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뭔가 모공이 진짜 한없이 늘어나 있을 때 이 세럼이랑 마스크랑 같이 사용을 해주면은 늘어난 모공부터 피부 결까지 한 번에 좀 빠르게 케어가 되거든요. 이 팩은 투명한 겔 시트 마스크라 가지고 간편하게 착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붙여놔주고 이렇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지나면은 시트가 투명 필름처럼 변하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피부에서 조금씩 들뜨는 느낌이 드는데 그때 떼어내주면 되는 그런 겔오프 마스크예요. 이렇게 찢김 없이 한 번에 peel off 되는 형태라서 진짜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가장 좋았던 거는 저희가 흔히 막 모공이나 이런 피지 같은 거 케어해주는 팩 같은 거 보면은 대부분 딱 요 정도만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사이즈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와이드하게 진짜 이 나비존을 싹 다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크기여서 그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해주고 난 후에 떼어낸 마스크를 보면은 각질이랑 유분, 노폐물들이 이렇게 묻어나와요. 근데 이렇게 딱 떼어내고 나면은 진짜 여기 콧볼 나비존 쪽 모공이 쫙 수축된 게 보이는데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놀라서 제가 또 담당자분께 여쭤봤어요. 근데 여쭤봤더니 이게 한 번만 사용을 해도 모공 개수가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또 임상 결과까지 있어가지고 역시 내가 그냥 좋다고 느낀 게 아니구나라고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관리를 안 했을 때 잔뜩 늘어난 모공이랑 세럼이랑 마스크로 관리를 해준 후에 모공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정말 다르죠. 이게 같이 쓰면 진짜 효과가 훨씬 더 좋거든요. 이 마스크팩도 아까 세럼이랑 마찬가지로 우리 령둥이들이 사용해보고 또 후기를 잔뜩 보내주셨는데 이 팩도 저처럼 굉장히 다들 만족하면서 사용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는 우리 은채 령둥이의 마스크팩 후기였는데 얼굴에 너무 잘 붙고 딱 모공이 고민되는 면적을 많이 커버해서 너무 좋았어요. 겔 마스크 타입 처음 써보는데 앞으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유진 령둥이가 써준 후기였는데 얼굴에 쫀쫀하게 잘 달라붙고 들뜸없는 밀착감 덕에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은은한 쿨링감 덕에 얼굴 열감도 낮춰주는데 효과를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잘 붙어서 요거를 붙여놓고 다른 거 해주기도 너무 편하고 안 떨어지기도 하면서 사용하고 나면은 부들부들해서 정말 좋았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또 우리 령둥이들이 이 후기도 보내주시면서 제가 아까 궁금한 점도 많이 여쭤봤었는데 우리 령둥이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얼마나 자주 사용을 해야 하는지 많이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기초 화장품들과 함께 사용해도 괜찮은지도 많이 궁금해 해주셨는데 모공 세럼은 저희가 아침 저녁으로 스킨케어 할 때 사용해주셔도 전혀 무방한 제품이라 가지고 데일리로 모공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매일매일 사용해주시면 좋고, 이 모공 마스크는 중안부 모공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준 제품이다 보니까 개인 피부나 뭐 모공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주일에 한 한 번 정도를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모공 고민에 맞게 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령둥이들의 후기도 들려드리면서 저의 모공을 책임져주고 있는 루틴인 바로 첫 번째 이 반쪽 모공 세럼과 보들은행잎 모공핏 마스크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이 보들은행잎 라인이 이번에 또 출시가 되면서 기획 세트가 또 같이 나왔어요. 이렇게 기획 세트에는 세럼 본품에다가 칠 밀리리터 추가 증정까지 들어있고 모공핏 마스크도 한 매가 들어있어서 함께 사용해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 칠월 일일 단 하루 동안 올리브영에서 오특이 또 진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최대 할인으로 이십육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또 이 오특 행사 외에도 올리브영 출시 기념으로 칠월 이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신상 로그온 이벤트도 진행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할인은 물론이고 이 기간 동안만 실버 스트링 백부터 실버 scrunchie까지 증정이 되거든요. 제가 또 우리 령둥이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이렇게 아주 예쁜 이런 실버 스트링 백 있죠? 이렇게 여름철에 들고 다니기 좋은 이 실버 스트링 백부터 이 귀요미 실버 scrunchie까지 증정될 때 우리 령둥이들도 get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여름철 모공으로 고민이셨던 령둥이들은 꼭 한번 이 기회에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다양한 혜택들은 더보기란에 싹 다 정리를 해둘 테니까 이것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다시 또 만나요. 우리 령둥이들 안녕!